안녕하세요. 태양굴삭기 김동윤 과장입니다. 오늘은 공투급 굴삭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현대에서 나온 R555 7K고요. 2009년식 모델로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가세가 없어요. 부가세는 전차주분이 내셔고 없어진 거죠. 장비의 상태를 보여드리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명 호랑이 집게인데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딱 코끼리 집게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호랑이 집게는 요렇게 코끼리 집게하고 조금 다르게 3단으로 되어 있어요. 집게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호랑이 집게고요. 요 장비의 바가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투 굴삭기들은 바가지가 본바가지 하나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어태치 같은 경우에는 뭐 필요하시면 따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요 모델은 회전 라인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회전 돌집게나 이런 걸 사용하실 때 따로 뭐 라인을 빼실 필요는 없고요. 호스만 더 추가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모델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장비 같은 경우 지금 하부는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지금 한 80% 정도? 아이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판하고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농장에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뭐 교환 없이 사용이 가능할 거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의 모습은 본네트가 조금 깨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크게 찌그러짐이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 요 장비 같은 경우에 지금 에어컨은 제가 지금 시운전을 해봤을 때 나오는 것 같은데 가스가 없는지 점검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엔진을 보여드릴게요. 엔진도 상당히 깨끗한 편이에요. 뭐 누유가 있다고 보여지진 않고요. 펌프 쪽에 지금 호스 하나가 누유가 좀 보이고요. 저거는 이제 저희들이 점검을 해보고 교환을 하든지 해야 되는 사항이고요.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에 지금 세차도 아직 안 되어 있어요. 저희 태양굴삭기 입고되고 지금 원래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세차도 진행이 안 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세차를 하고 차량을 점검을 하고 닦으면은 이제 그때 정상적인 모습이 되겠죠. 센터 조인트 누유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센터 조인트에 누유는 없는 걸로 지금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컨트롤 쪽에 누유가 조금 보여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지금 점검을 하고 확인을 해서 어느 정도 잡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제가 요 장비에 시운전을 해볼 텐데, 시운전하는 모습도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시운전하러 가보겠습니다.